어, 신기하게도요, 시월 달에 비해서 십일월 달에 판매량이 급증한, 모르시는 분들 아직도 많으시더라고요. 바로 불만인 오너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중형 세단이 아닌 준대형 세단을 선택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그럼 두 powertrain 간의 차이는 크게 어떻게 볼 수 있을까? 어, 이천이십일 년을 출시를 하면서 기아자동차는, 안녕하세요, 카티 에디터입니다. 이천이십 년 마무리 잘 하고 계신가요? 네, 오늘 저희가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면서 리뷰할 차량은 바로 기아자동차의 케이 세븐입니다. 아유, 이 시점에서 무슨 케이 세븐을 리뷰를 해. 네, 저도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조금 있으면, 그러니까 해가 바뀌고 나면은 내년 초에 K seven 후속이 풀 체인지로 나올 예정이 있죠. 하지만 어, 신기하게도요, 시월 달에 비해서 십일월 달에 판매량이 급증한, 그러니까 무려 일곱 계단이나 올라왔습니다. 판매량이, 총 판매량이 십육 위, 그 전달에는 이십삼 위에서 말이죠. 과연 어떤 매력이 있었을까요? 어떻게 보면은 케이 세븐의 가장 완성도 있는 완성체를 구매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욕구일까요? 아니면 아무래도 가성비 면에서 최강인 케이 세븐을 지금이 제일 구매하기 좋은 적기라고 생각해서 구매하신 분들이 많으셔서일까요? 어떤 매력이 있는지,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이천이십일 년형 K seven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그릴이 커스텀 그릴로 멋있게 바뀌었는데요. 어, 그 때문인지 더 잘생겨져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도 제 기준으로는 말이죠, 국산 중대형 중에는 가장 좀 외관적으로 디자인이 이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많은 오너분들이 이 외형적 디자인에 높은 평가를 줘서 구매를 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커스텀 디자인은 날개가, 새가 이렇게 좀 이렇게 날개를 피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형상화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사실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커스텀 그릴을 이십오만 원을 주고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니, 이걸 왜 그냥 넣어주면 되지 왜 했을까? 아무래도 기존 오너들에 대한 어떤 배려 차원에서 커스텀으로 하실 분은 하시고, 아니시면 그냥 일자로 선택을 해서 뭔가 이전 모델과 차이점을 확 두거나 또는 새로운 뭐 페이스리프트다 이런 느낌을 주지 않기 위해서 오히려 옵션으로 선택하게끔 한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덕분에, 어, 이 지금 역조 그릴이, 역조 그릴이 좀 더 더 티가 많이, 많이 나는 것 같고요. 이전에 뭐 억지로 꺾은 듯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그릴은 사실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신규 칼라 두 가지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꽤 분위기가 있고 좀 이 준대형 세단에 맞는 약간 좀 중후한 그런 색깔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헤드라이트도 꽤 멋스럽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turn signal도 이렇게 엘이디로 멋스럽게 되어 있고, 앞에 그릴 하단부까지, 그러니까 큰 등치에 비해서 날렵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게 케이 세븐의 멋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이렇게 긴데요. 케이에잇이 될지 K7 후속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차가 더 길어진다고 하니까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라인이 깔끔해요. 굉장히 라인이 잘 빠져 있고요. 어, 언뜻 보시기에도 휠이 이전에보다 좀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겁니다. 사실 이렇게 잘 빠진 루프 라인이 꽤 멋스럽게 저는 보이거든요. 군더더기 없이 진짜 정말 잘 빠진 것 같고요. 이게 세븐인데 이제 보통 우리가 Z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렇게 이쪽에서 봐도 세븐, 이쪽에서 봐도 세븐, 이래서 이게 숫자 칠을 나타낸다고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점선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처음에는 이게 좀 어색하다 그랬는데 케이 파이브도 그렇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표현을 하다 보니까 뭐 기아 자동차를 나타내는 그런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모델은 삼 점 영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어, 듀얼 배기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예, 물론 이 배기 팁은 지금 현재 모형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그 아래쪽으로 하단으로 해서 듀얼 배기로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에서 좀 특이하게 볼 부분은 바로 트렁크 버튼인데요. 모르시는 분들 아직도 많으시더라고요. 바로 기아의 I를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형을 출시하면서 외형적으로는 뭐 커스텀 그릴이 가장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는 K 세븐의 최종 모델인 거죠. 그렇다 보니까 고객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사실 이천이십일 년형의 진가는 사실 내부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트림별로 해서 고객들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이 점 오와 삼 점 영 엔진 트림으로 나누지 않고요. 이 점 오에서도 대략 다 적용할 수 있게끔 한 부분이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실내를 한번 보시죠. 백팔십삼인 제 키를 감안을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편안하게 앉을 수가 있고, 제가 오늘 머리를 살짝 띄웠는데 머리카락이 달랑말랑 한 정도. 시트 포지션은 어, 그렇게 많이 누워 있거나 또는 서 있거나 이런 느낌 없이 딱 적당한 위치로 되어 있고요. 시트가 안쪽이 파 있다 보니까 편안하게 자세를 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트가 앞부분이 볼록 튀어나와 있는 이런 형상 자체가 편안한 자세를 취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최대 장점은 바로 이런 부분인 거죠. 제가 지금 타고 온 시트 그 뒤로 이런 식으로 legroom이 넉넉하게 되어 있다는 거, 이게 진짜 준대형을 선택하는 그 이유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뒷좌석 편의 장치도 굉장히 충실한 게 사실 K 세븐의 진짜 가성비적인 그런 부분이거든요. 선커튼은 다 기본이고요. 이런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송풍구, 그 다음에 뒷좌석에게 제공되는 유에스비 포트, 뭐 사실 이런 것들은 이제 준대형에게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기본 포인트인 거고, 자, 이렇게 보시면 옵션이지만 이런 식으로 뒷좌석에 멀티 리모컨 컨트롤러를 이렇게 따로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용상에서도 굉장히 편하지만 이 차가 고급차구나, 이거를 뒷좌석에서 충분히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요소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안쪽 마감까지 이렇게 큼지막한 armrest가, 아, 이 차량은 고급 차량이구나, 이런 걸 느끼실 수 있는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안에 열면은 와인 냉장고가, 아, 아니죠. 네, <laughs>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키스루 없는 차도 요즘 가끔씩 있는데 이게 있고 없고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내 가족을 최고의 브이아이피로 만들어주는 중형 세단이 아닌 준대형 세단을 선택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자, 앞좌석으로 한번 이동을 하시죠. 고급차를 탔구나, 이런 느낌이 확 옵니다. 근데 가격을 <laughs> 생각하면 진짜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 가성비적인 옵션들을 막 조합을 해서 조합을 해도 삼천만 원 중반, 그리고 풀옵션을 넘어가야 사천만 원까지 가는 그런 가성비 차가, 사실 그래서 케이 세븐이 가성비 가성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케이 세븐에는 기본적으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자식 변속 레버, paddle shift, 고성능 공기청정 필터가 기본으로 탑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전에 없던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항차 기능이 새로 탑재가 됐죠. 지금 보시는 이렇게 변속 레버, 전자식 변속 레버가 기본으로 탑재된다는 그런 말인 거죠. 여기 지금 보시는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이렇게 넣고 가장 기본 모델인 프레스티지가 삼천이백사십사만 원부터 시작하는 게 어, 정말 가성비 갑인 거죠. 어, 기존 자동차 오너들이 그냥 오, 깔끔하고 이쁘다, 그리고 럭셔리해 보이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질감을 따로 느끼지 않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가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나무 느낌을 줄 수 있는 패널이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toggle 방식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운전 중에서도 누르기가 편하게 되어 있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가 크게 들어가 있고 이 수많은 버튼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케이 세븐은 옵션에서만큼은 어떤 차이도 뒤지지 않는 그런 충분한 옵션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씩 보여드리면, 자, 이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있는데 바꾸면 사이드 미러 움직이고요, 핸들 위치 바뀌고요, 그 다음에 시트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시트 포지션 메모리는 되는데 사이드 미러도 바뀌지 않고 핸들 위치도 그대로라면 이 두 가지를 다시 또 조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에 비해서 확실히 이런 부분이 고급화되어 있는 어, 차량이구나, 이런 걸 느끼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지금 대부분의 전자식 변속기가 버튼 아니면 다이얼이거든요. 지금 보신 것처럼 그립감 굉장히 훌륭한 변속 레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손을 얹었을 때 굉장히 편안합니다.
팔이 얹어지고 손이 얹어졌을 때 그 모습이 굉장히 편안하게 되는 거죠. 지금 여기 보시면 크렐 오디오가 옵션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전에는 삼 점 영 시그니처를 가야지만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는 이 점 오 엔진 트림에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오디오를 몇십만 원 돈에 선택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사제로 밖에 나오면 같은 성능을 누리시려면 적어도 이에서 삼백 정도는 들이셔야지 아마 가능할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도어 트림의 퀄팅 보이시죠? 그리고 시트의 퀄팅. 어, 사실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사실 그랜저인데, 그랜저에서는 캘리그래피 모델을 가야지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하지만 케이 세븐에서는 시그니처에서도 선택 가능하다라는 거. 자, 이제 주행을 하면서 한번 또 살펴보시죠. 어, 현재 저희가 시승하고 있는 차량은 삼 점 영 모델입니다. 자연흡기 기통 삼 점 영 엔진입니다. 마력은 이백육십육 마력이죠. 많은 분들이 사실은 고민을 하실 것 같은 게 뭐냐면, 어, 가격을 조금만 높이면 선택할 수 있고 옵션을 몇 개만 바꾸면 충분히 같은 가격에 선택할 수 있는데 육 기통의 삼 점 영이 훨씬 좋을 것 같고 이 점 오는 조금 혹시 아쉽지 않을까? 네. 어, 만약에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기존에 주행했던 차량과 그 다음에 나이를 생각해서 아마 좀 골라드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점 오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삼 점 영 엔진의 현재 이 케이 세븐도 어, 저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두 powertrain 간의 차이는 크게 어떻게 볼 수 있을까? 먼저 좀 가끔은 좀 다이나믹한 주행을 즐기는데 그 주행뿐만 아니라 나는 핸들링에 좀 민감하다, 이 핸들링이 조금 유격이 있거나 이러면 나는 좀 힘들다, 이러신 분들은, 왜냐하면 삼 점 영에만 알엠디피에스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삼 점 영을 추천을 드리고요. 세금이라든지 또는 연비를 좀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난 주행거리가 좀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점 오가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형 케이 세븐은 확실히 완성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방음입니다. 방음. 어, 기존 케이 세븐도 조용했거든요. 근데, 어, 이천이십일 년을 출시를 하면서 기아자동차는 뒷좌석의 유리를 더 두껍게 하고, 어, 이 트림에 흡음재를 더 추가를 하면서 정숙성을 더 높였다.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조용한 것 같아요. 근데 케이 세븐 자체가 원래 조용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더 조용하게 만들었다 라는 것도, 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승차감 부분을 말씀드린다면 컴포트에서 약간 하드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케이 세븐은 하드한 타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노면을 좀 제대로 느끼고, 그 다음에 좀 나는 코너링이나 이런 데서 롤링이나 피칭 없이, 롤 없이 딱 주행할 수 있는 그런 하드한 승차감이 오히려 장거리 타는데 더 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약간 그런 하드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냥 하드한 건 아니고 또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어떤 크기라든지 무게가 있다 보니까 하드한데 마지막 마무리는 이렇게 쿵쿵쿵쿵 하다가 마지막 마무리는 탁이 아니라 푹, 푹 약간 이런 식으로 올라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어, 저렴한 느낌의 그런 딱딱함 이런 건 아니고요. 케이 세븐에 걸맞는 그런 딱딱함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하드한 승차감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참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어, 그랜저와 비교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그랜저의 승차감은 그랜저 자체가 소프트하다는 게 아니라 그랜저와 비교했을 때 그랜저는 약간 더 케이 세븐보다 소프트하고 어, 케이 세븐은 좀 더 하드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어, 좀 소프트한 승차감을 좀 좋아합니다. 예, 조금 소프트한 게 전 낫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이 성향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은 약간 이런 부드러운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삼 점 삼보다도 삼 점 영 엔진이 더 부드러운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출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당연히 더 낮은 수치이지만 육 기통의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는 자연흡기 엔진으로서의 매력은 지금 현재 케이 세븐의 삼 점 영이 훨씬 더 출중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쭉 파워를 이끌어 나가는, 지금 노면의 상태가 좋지 않았는데 확실히 하드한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차는 출력을 충분히 잘 뽑아내고, 그리고 가볍게 빠른 속도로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아, 이렇게 지금처럼 하드한 서스펜션 세팅은 선회를 하는 구간에서 피칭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차량을 굉장히 꽉 잡아줍니다. 예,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좋고요. 어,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은 부드럽게 이렇게 힘을 쭉 뽑으면서 올라가니까 드라이빙 감성적인 부분을 굉장히 높여줍니다. 사실 케이 세븐에는 이전에 삼 점 삼 엔진이 훨씬 더 경쾌했던 것 같긴 해요. 오히려 삼 점 삼 엔진을 달더라도 부족함 없이 주행이 가능한 그런 세팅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삼 점 영 엔진을 쥐어짜면서 달리니까 뭐 출력이 부족하다기보다는 이 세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약간 이렇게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배기음, 뭔가 여기에 가상 배기음까지 좀 더해준다면 운전자를 좀 더 더 감성 업그레이드를 좀 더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는 이제 예전에는 차가 커지면 커질수록 밀리는 게 더 심할 정도로 현대 기아차의 브레이크가 전체적으로 다 좀 불만인 오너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뭐 요즘에는 구경도 커지고 담력도 좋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브레이크는 이제 다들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도 지금 확실히 브레이크가 이전보다 많이 좋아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브레이크는 불만을 뭐 가질 분들이 별로 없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준대형에 걸맞는 그런 부드러운 어떤 엔진과 그 다음에 충분한 어떤 그런 파워, 그리고 이렇게 넓은 공간, 거기서 끝나지 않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후측방 카메라라든지 뭐 다양한 편의 장비들, 앞으로 풀 체인지를 또 놔두고 있긴 하지만 이미 충분히 최신 기술들이 다 적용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훌륭한 방음, 그리고 넓은 공간성, 갖가지 다양한 편의 장비까지 가성비가 좋은 마지막 완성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올린 영상들 보시면 어, 자세하게 다뤘으니까 아마 구매를 좀 염두하시거나 케이 세븐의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예, 생각을 합니다. 준대형 세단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아쉽게도 국산차 중에는 선택지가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랜저냐 케이 세븐이냐. 아무래도 좀 미래지향적 디자인이라고는 하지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그랜저의 디자인보다는 깔끔하고 그 다음에 익숙한 케이 세븐의 어, 외형적 디자인을 선호하신 분들이 전 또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분들이라면 지금 케이 세븐을 선택하기에 가장 최적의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난 그래도 더 신차를 좀 선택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내년 초 정도에 새롭게 출시될 풀 체인지를 기다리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형 케이 세븐을 리뷰해 봤습니다. 예, 어떠셨나요? 이제 진짜 케이 세븐이 완성체가 된 것 같은데요. 네, 케이 세븐이 마음에 들면 들수록 사실 저 또한 이천이십이 년 초에 선보일 풀체인지 케이 에잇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사실 준대형 세단은 그런 것 같아요. 타면 탈수록 편하고 만족감이 높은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카티 채널에서 이천이십일 년에도 케이 에잇이 될지 세븐이 될지 모르겠지만 풀체인지 리뷰를 빨리 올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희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